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을 골라보세요. 일 번.拘置所から出てきて 구치소에서 나와서 支持者らに手を振りながら歩く姿は 지지자들에게 손을 흔들면서, 자, 동시동작에 흔들면서죠. 뭐뭐 하면서 걷는 모습은 まるで 마치 勝者の凱旋パレードを見ているようで 승자의 개선 퍼레이드를 보는 것 같아. 응? 보는 것 같아서 驚きをほにゃららでした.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C가 되겠습니다. 驚きを禁じ得ませんでした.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번. もし来週宣告される弾劾裁判で 자, 만약에 다음 주에 선고될 이 탄핵 재판에서 弾劾が棄却されれば 탄핵이 기각된다면 大統領職にほにゃららことになるでしょう. 대통령직에 복귀하게 되겠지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어떤 게 좋을까요? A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너무 쉬워요, 여러분. A. 復帰する 복귀하다. B. 復讐する 이건 복수하다죠. 복수. C. 復活する 부활, 그러니까 다시 살아나다. 예, 부활 되겠습니다. D. 復習する D의 復習는 복습이 되겠습니다. 복습하다. 삼 번. 内乱首謀者のユン大統領はほにゃららされたが 내란 주모자인 윤 대통령은 석방되었지만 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非常戒厳令を忠実に実行し逮捕・収監され 비상계엄령을 충실히 실행해 체포, 수감되어서 まだ拘置所にいるだろう 아직 구치소에 있을 軍司令官らのことが気になります. 군 지휘관들이 마음에 걸립니다. 저만 그런가요? 자, 정답은요? B가 되겠습니다. 샤크호. 자, 방자를 잘 보세요. 사 번. 必ずしもデモが正しいとは言えないが 반드시 꼭 시위가 옳다고는 할 수 없지만 政治を話題にすることすらタブー視する国では 정치를 화두로 삼는 것조차 금기시하는 나라에서는 政治に無関心となり 정치에 무관심해지고 投票にも行かなくなって 투표장에도 가지 않게 되어서 組織票を持つ大きな政党の独裁政治が 조직표를 가진 이 큰 정당의 독재 정치가 ほにゃららと続く恐れがある. 끝없이 이어질 염려가 있다. 이번 것만 봐도 저는 우리나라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끝없이 해당하는 표현 뭐가 좋을까요? 뒤에 엔엔가 되겠습니다. 엔엔と続く恐れがある. 끝없이 이어질 염려가 있다. 구 번. 今回の釈放により 이번 석방으로 韓国の国内情勢がどう変わるかは不明だが 한국의 국내 정세가 어떻게 바뀔지는 알 수 없지만 韓日の関係を損なうような政治の誕生に 한일 관계를 해치는 정권의 탄생으로는 帰結しないことをほにゃらら. 자, 이어지지 않기를, 귀결되지 않기만을 바라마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정말 시험에 자주 나오는 편이죠. 정답은요? B가 되겠습니다. 願ってやまない 바라마지 않는다. 오늘 문제 정말 쉬웠죠? 良い一日を.